예, 읽으면서 얼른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환난을 당한 예, 시인의 간절한 기도인데 다윗의 시라고 제목이 붙어 있는 것을 보면 역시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사울이 다윗을 시기해서 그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던 아주 위기와 위험의 순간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승승장구하는 것을 시기하던 주변 사람들이 합세해서 다윗을 공격하고 생명까지 뺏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 오늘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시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일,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이 싸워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어나서 나를 도와주시라고. 하나님이 창을 빼사 저들의 길을 막으시고 나의 생명을 찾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고 낭패를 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해달라는 고백을 합니다. 지금 상황을 보니까 다윗이 아주 여유가 있습니까? 급합니까? 예? 어떻게 느끼세요? 상황이 굉장히 급해 보이지 않아요? 그치요? 위기 순간이지요. 급할 때 뭐 하는 거예요? 예, 일일구 기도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아주 위험한 순간 자기 생명을 지금 노리고 자기 영혼을 잡으려고 쫓아오는 대적들, 이렇게 너무 급한 순간에 하나님이 싸워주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급할 때 무슨 기도 드린다고요? 일일구 기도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지금 일일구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세요? 별로 없으세요? 아, 참 지금 일일구 기도할 때인데, 예, 하나님, 하나님이 일어나십시오. 근데 예, 성도들이 여유가 많으셔서 그런지 일일구 기도를 하는 분이 누굴까 제가 찾게 돼요.
정말 하나님의 도움을 정말 절실하게, 예, 막 급하면은 빨리 빨리요, 빨리 빨리, 예? 일일구 기도, 그런 기도가 때로는 필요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여유가 있고 살만하고 그죠? 잘 되면 좋고 안 돼도 할 수 없고 이러면 일일구 기도 안 합니다. 예. 참 예, 다윗은 일일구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예, 자기 혼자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여기는 나 혼자고 저기는 무리가 자기를 대적하고 나는 쫓기고 저기는 권력자들이고 힘 있는 사람들이고, 예? 저들은 특공대고, 나 혼자 이거 어떻게 감당하냔 말이에요. 하나님 밖에는 해결할 방법이 없으니까. 예? 그때 드리는 기도가 일일구예요. 하나님께 빨리 일일구를 치는 거지. 그럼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의 그 중심만큼 역사하세요. 예. 애절하고 절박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고, 여유만만하면 기도의 때도 자꾸 늦어지는 것일 거고. 그러니까 다윗이 일일구 기도가 무슨 기도냐면 저쪽에서 권력자들이 동원되고 특공대를 보내서 자기를 잡으니까 다윗도 하나님 특공대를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게 오 절 육 절 아닙니까? 오 절 육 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들을 바람 앞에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누가 해달라고요? 네? 여호와의 천사. 특공대 아니에요? 네? 하나님의 특공대가 천사 아니냐고. 그래서 여호와의 천사를 하나님 보내달라고 오 절 육 절 두 번 다 지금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저들이 바람 앞에 겨와 같이 날아가게, 예? 길이 어둡고 미끄러지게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서 싸워주십시오.
저는 가끔 기도할 때 그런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부리는 천사를 성도 하나하나에게 붙여주셔서, 예? 길을 인도해달라고, 위험한 거 면케해달라고. 왜냐면 하나님은 당신이 원하면 천사를 명령해서, 예, 일하시거든. 베드로가 잡혀가지고 감옥에 갇혔을 때, 깊은 감옥에 있을 때 천사가 와서 그를 깨우고 수갑을 풀고 옥문을 열게 하고, 그리고 따라서 나와 봤는데 천사는 없어졌어요. 그래서 가봤더니 교회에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천사가 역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해야 신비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맛볼 수 있어요. 저는 천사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너무 가난하고 어려울, 어려워서 참 공부하는 게 너무 쉽지 않아서 이제 집에서 혼자 막 영어 단어를 막 열심히 중얼중얼 하는데, 아, 창문에서 누가 지나가다가 부모가 가난해도 자네의 운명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해. 아니, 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제가 영어 공부를 막 중얼중얼 하니까, 제가 이걸, 저는 대학을 안 가려고 그랬으니까 너무 힘들어서, 그래도 명문 기계공고를 나왔기 때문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공부 못하는 사람은 아닌데 너무 가난해서 대학은 안 가려고 그랬으니까. 예. 근데 난데없이 창문에다 대고서 제가 그 방 안에 있으니까 그렇게 자네 운명은 자네가 나갈 수 있어. 그래서 저는 공부 열심히 하라는 소리로 들리더라고. 그러면 뭐가 된다는 거. 근데 그 사람이 누군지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보니까 없어져 버렸어. 몰라요. 그게 천사인지 나는 모르겠는데 가끔 보면 하나님이 때로는 그렇게 신비, 신비하게 누구를 붙이시든지 만나게 하시든지 그런 것들을 봐요. 다윗은 영적 세계를 아니까 여호와의 천사를 통해서 바람의 겨와 같이 물러나고 저들의 길이 어둡고 미끄러워져서 넘어지게 해달라고, 내가 못 싸우니까 하나님이 싸워달라는, 이렇게 특공대 일일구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예? 하나님 어서, 예?
연약한 내 손 잡아주십시오. 할렐루야. 그들이 행한 것처럼, 그들이 나한테 행한 것처럼 하나님이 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칠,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그들이 나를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 그냥 그대로 하십시오. 예? 자기가 당하는 게 너무 순, 그냥 막 어떻게 해볼 겨를이 없이 당하는 거예요, 지금. 예? 한번 막 공격해오고 떼를 지어오면 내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도 순식간에 해달라는 거예요. 참 이 기도가요, 이렇게 절실하면서도 실제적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앞에 뭐 그냥 꾸며서 뭐 이렇게 이런 기도가 아니에요. 근데 그들이 누구냐면 다윗이 평소에 아주 잘해줬던 사람들이에요. 그게 이게 다윗이 오늘 속상하고 너무너무 억울, 그냥 안타까운 게 평소에 잘해줬던 사람들이에요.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선으로 했는데 악으로 갚았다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선으로 했냐면 그들이 아플 때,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내가 병든 것처럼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병들었는데 내가 그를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해 줬다는 거예요. 십사 절을 보면 내 친구와 형제에게 하는 것처럼 내가 그들에게 행한 거예요. 내 친구하고 내 형제에게 대해주는 것처럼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고 어머니가 곡하는 것처럼 이렇게 곡하고, 세상에 이런, 이런, 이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공감 못 하세요? <laughs> 이게 마스크를 써서 그래. 지금 이게 마스크를 다 벗어봅시다. <laughs> 큰일 날 소리 하네. 공감을 하세요. 눈으로 공감을 하세요. 눈으로라도 공감을 안 하면 눈에 졸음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봐요. 이제 틀림없이 눈으로 졸음이 오지. 눈으로 깜빡깜빡깜빡하고 공감을 해야 그 눈에 있는 졸음이 사라져 버리지. 눈을 눈을 공감을 안 해보시면 그의 괴로운 것을 내가 같이 괴로워하고 그가 아파하는 것을 같이 아파. 내 친구하고 형제에게 하는 것처럼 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그렇게 대해줬는데 그들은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뒤에서 딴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이십 절 이십일 절 가서 보시면 시작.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이십일 절 보시면 이십일 절 좀 보시, 자 보실까요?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아하, 우리가 목격하였나이다 하였나이다. <laughs> 예? 평화를 이렇게 좋게 해결하는 뭐 좋은 화평을 만드는 게 아니라 뒤에서 거짓말로 만들어가지고 모략을 꾸미고 입을 벌리면서 맞아 나도 봤어 이렇게 맞장구를 치면서. 아, 야, 사람이 제일 힘든 데가 언제냐면요, 속 얘기까지 다 해줬어요. 밥을 사주면서 속 얘기까지 다 해준데 그거에 그거를 또 역으로 뒤집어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당신은 그럴 줄 몰랐다. 꼭 경험담 얘기하는 것 같잖아요. 여러분, 그래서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게, 제가 늘 느끼는 게, 다 저도 완전하지 못하고 부족하니까 늘 조심스러운 거지만, 제일 중요한 게 은혜를 잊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든 사람에게 받은 은혜든 잊지를 않는 게 참 중요해요. 참 그게 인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 하나님도 그렇지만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은혜를 잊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려움을 당하니까 자기의 기회를 삼는 거예요, 지금 이게. 네? 다윗이 어려움을 당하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넘어지고 이러니까 때는 이때다, 이걸 노리는 거예요. 자, 십오 절 십육 절 자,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요 불량배가 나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아니, 나는 선을 베풀었는데 어떻게 이를 갈어? 그리고 모의를 해, 모의. 죽이려고, 잡으려고 모의를 했다는 거예요. 예. 이게 고통이 더 큰 거예요. 다윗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건 자기가 선을 베푸는 그 사람을 통해서 이게 돌아오는 거를, 이, 이 배신을 받으니까. 예? 예수님 제자들, 제자들 가운데 가룟 유다는 하, 앞에서는 입 맞추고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그런데 뒤에서는 팔아버릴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아, 앞에 와서는 얼마나 말을 나한테 그럴듯하게 하는지 몰라. 나를 얼마나 위하는 얘기를 하는지 몰라. 근데 뒤에서는 뒤통수 치고 있더라고. <laughs> 알고 봤더니 그래서 그랬구나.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나를 찢으려고 망령되이 조롱하고 이를 갈고 있다는. 서울에 요즘에 뜨는 젊은 목사 한 분도 한홍이라는 분이 계세요. 예? 부목사로 있다가 개척을 했는데 교회가 얼마나 부흥하는지. 이 목사님 원래 말씀 메시지도 참 좋아요.
예, 공부도 많이 하고 개척했는데 교회가 부흥됐어요. 근데 얼마나 막 이 어려웠는지 개척을 하는 그 과정 이십 명 가지고 출발했는데 그분의 쓴 책에, 요즘 쓴 책에 뭐라 그러냐면 아니 뗀 굴뚝에 연기 나랴, 이런 어, 우리나라 속담 있잖아요. 근데 그분은 영적으로 아니 뗀 굴뚝에 연기 난다 이렇게 썼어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자기가 부흥하니까, 교회가 부흥하니까, 어? 부흥하니까 자기를 험담하고 모의를 하는데, 저 사람이 부목사였을 때 부자들을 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섭외해가지고 개척을 해서 저렇게 부흥한 거다. 이게 가슴 터질 일이잖아요. 꿈도 꾸지 않은 일인데 그렇게 말을 만들어가지고 그럴듯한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예? 이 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랬다는 거예요. 아니, 뭔 일이 있으니까 그렇겠지. 사람들은 그래요. 근데 정말 여기 뭐라 그러죠? 까닭 없이, 까닭 없이. 아까 몇 절인가요? 칠 절에 보면 까닭 없이, 까닭 없이 두 번씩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잘 나가니까 배가 아프고 시기가 나고, 어, 그러던 사람들이 다윗이 넘어지고 어려움 당하니까 에따 일에 잘 끼, 기회가 왔다. 그리고 거기에 합세해서 모의를 하고 다윗을 치면서 자기가 그 자리에 아마 들어가고 싶었나 보지요. 예? 은혜를 어디다 새겼어요? 이, 이 은혜를 어디다 새겼어요? 물에다 새긴 거지 뭐. 근데 은혜는 어디다 새겨야죠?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기. 이 말, 이 말 처음 들으세요? <laughs> 그래야 좋은데 사람들이 은혜는 물에 새겨 다 잊어버린다는 거고, 원수는 돌에 새겨서 죽을 때까지 안 잊어버려. 그걸 반대로 하자는 거지. 그렇죠? 예, 안 좋은 거 빨리빨리 잊어버리고 은혜는 오래 기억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윗이 지금 당하는 아픔과 고통이 여러분 좀 느껴지나요? 공감이 되시죠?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여호와여 천사를 보내서 주님이 해달라고 하소연하고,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의뢰합니다. 자, 십칠 절 십팔 절. 자, 시작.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나님 언제까지 관망하십니까? 하나님 나를 속히 구원하. 하나님 원망하진 않아요, 다윗이. 왜 하나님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주셨나요? 이렇게 원망하지 않고 언제까지 관망하시겠습니까? 속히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저들에게서 하나님 나를 건져주셔서, 그러면서 뭐까지 고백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나는 오직 주님만 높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 또 가보십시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뭐라 그러지요? 하나님이 다 보셨습니다. 하나님 잠잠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는 것을 나타내 주십시오. 저 악인들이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기뻐하는 것, 그 일이 되지 않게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잠잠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잠잠히 가만히 계시면 저 사람들이 자기들이 득세한 줄 알고 어? 날뛰니까 악이 그렇게 득세하지 못하게 하나님 앞에 간청하면서 하나님께 자기를 다 맡겨드리는 다윗. 그렇죠? 말씀을 맺어요. 오늘 꼭 교훈으로 삼을 게 뭐지요?
사람이든 하나님이든 은혜 받은 거 잊지 말자. 아멘. 예, 내가 입었던 은혜 잊지 맙시다. 할렐루야. 또 내가 이렇게 극심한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을 향해서 일일구 기도를 드리고, 내가 갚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서 하나님 잠잠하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손을 펴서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